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이제 무더운 여름이 되었습니다. 여름은 온도가 높고 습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여행도 많이 가고 물놀이도 많이 가는 계절이라서 아직 면역성이 약한 어린아이들은 여름맞이에 신경 쓸 것들이 많습니다. 이번에는 아이와 함께 여름을 즐겁게 보낼 수 있게 미리 알아두면 도움이 될 생활과 건강상 주의할 점들을 쭉 말씀드리겠습니다. 편하게 한번 쭉 봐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햇빛이 따가운 여름이 되면요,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여름은 다른 계절에 비해서 햇빛이 강한데 햇볕 성분 중 자외선은 단기적으로는 일광화상을 일으킬 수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피부 노화를 촉진하고 피부암 발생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자외선은 누적 효과가 있고요. 어린 아기일수록 피부가 약해서 자외선에 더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어린 아기 때부터 자외선에 주의해야 됩니다. 자외선으로부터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햇빛의 차단이 제일 중요합니다. 외출할 때 속이 비치지 않는 긴 팔 옷을 헐렁하게 입히고요. 얼굴은 물론 목까지 가릴 수 있는 챙이 넓은 모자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외선이 강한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사이에는 햇볕 노출을 피하시고 가능하면 그늘에 들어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사용은 필수인데 만 6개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6개월 이전이라도 햇볕에 노출될 경우 얼굴과 손등 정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사용하는 제품은 아이의 등에 미리 조금 발라봐서 알레르기가 생기지 않는 제품을 사용해야 됩니다. 자외선 차단 지수인 SPF 수치는 적어도 15 이상인 제품을 사용하는데 30 정도면 무난합니다. 외출하기 30분 전에 미리 바르는 것이 좋고 2시간마다 발라주는 것이 좋은데 수영할 때는 좀 더 자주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양을 잘 문질러서 발라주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에게도 선글라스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는 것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더운 여름에는 물을 충분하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은 덥고 땀이 많이 난 아이들이 많죠. 그럼 수분 섭취에 좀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근데 뛰어노는 아이들은 노는 것에 정신이 팔려서 그런 거 신경 별로 쓰지 않습니다. 몸에 수분이 많이 빠져나간 아이는 멀쩡하게 놀다가도 갑자기 탈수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땀을 더 많이 흘리게 되는 여름에는 평소보다 물을 더 많이 먹여야 한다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땀 흘리고 노는 아이들에게는 아이가 달라고 하지 않아도 수시로 물을 좀 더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목이 마를 때는 주스나 우유를 먹이는 것보다는 물을 먹이는 것이 권장되고요. 땀을 많이 흘린다고 이온음료를 아이에게 먹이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날이 더울 때는 에어컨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에어컨 사용할 때는 일반적으로 바깥 온도보다 5도 이상 차이가 나지 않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만일 아이가 땀이 많이 나거나 머리가 땀에 젖거나 얼굴이 붉어지거나 호흡이 빨라지거나 몸에 발진이 생기면 이 정도 온도가 너무 더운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온도를 조금 더 낮춰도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너무 더운 경우도 온도를 더 낮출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아기 옷을 좀 더 입히는 것이 좋습니다. 에어컨 사용하면 아이 손발 찬 경우 흔하죠. 이렇게 손발이 차도 아기가 힘들어하지 않고 몸통이 따뜻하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에어컨 사용할 때는 에어컨 찬바람이 아기에게 직접 닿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1시간에 한 번 정도는 환기하고 에어컨 필터는 자주 청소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에어컨은 공기 중에 습기를 제거하기 때문에 집이 너무 건조해지지 않게 주의해야 된다는 점도 미리 알아두셔야 됩니다. 선풍기 사용해도 좋습니다. 다만 아이들의 경우 선풍기 날개에 손 다치지 않게 안전망을 사용하거나 날개가 보이지 않는 선풍기 사용도 고려하십시오. 가능하면 아이에게 선풍기 바람이 직접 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잘 때는 아이가 없는 방향으로 선풍기를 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무더운 여름철에는 곰팡이도 주의해야 됩니다. 장마철에 무덥고 습기가 찰 때는 환기를 잘 시켜서 집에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주의해야 됩니다. 곰팡이가 생기면 곰팡이 포자가 날려서 건강에 나쁜데 곰팡이가 필 정도면 방에 습기가 많은 거니 곰팡이 외에도 집먼지 진드기가 잘 자라서 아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곰팡이 핀 집은 곰팡이를 모두 제거하고 잘 말려야 하는데 환기를 잘해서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주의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장롱 뒤 같은 곳에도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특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 권장되는 방안 습도는 40에서 50% 정도인데 60%는 넘지 않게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60% 이상이 되면 곰팡이가 잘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음식에도 좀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집이나 식당에서 먹는 음식이 문제가 되는 경우는 별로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름철에는 날이 더워서 음식이 상하기 쉽기 때문에 상온에 오래 두지 말고 그리고 오래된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아이가 입을 댄, 다시 말하면 침이 묻은 음식은 금방 상한다는 점에 주의해야 됩니다. 우유팩이나 요구르트병을 들고 다니면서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빨대로 빨아먹기도 하고요. 씹어먹던 음식을 주머니에 넣어두었다가 시간이 지난 후에 무심코 꺼내 먹다가 배탈나는 아이도 있는데 여름철에는 가능하면 아이들이 음식을 들고 다니면서 먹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장난감에 묻은 세균도 쉽게 전파가 되기 때문에 아이 손 닦고 침 묻은 장난감은 자주 비눗물로 씻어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여름철 휴가 갈 때 주의할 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휴가를 데려가려면 아이 나이가 적어도 100일은 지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가 되지 않으려면 5, 6개월쯤은 되는 것이 더 좋고요. 꼭 가야 되는 경우라면 여행 자체가 신생아 시기라도 초기만 아니라면 특별하게 문제가 될 것은 없지만 너무 어린 아기를 데리고 가면 부모가 고생할 수 있고 아이도 고생입니다.
차를 타고 갈 때는 반드시 카시트를 사용하시고요. 가는 방향을 잘 고려해서 아이에게 햇빛이 들지 않는 자리를 잘 선택해서 앉히시고요. 반드시 햇빛 가리개 같은 것도 미리미리 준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시로 차를 세워서 쉬었다 가는 것이 좋고요. 운행 중에는 아기에게 뭘 먹이지 말고 정차할 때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카시트 사용은 필수입니다. 신생아 때부터 필수입니다. 뒷좌석에 고정하는 것이 좋은데 2돌에서 4돌까지는 가능하면 뒤복에 고정하는 것이 요즘 권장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게 훨씬 더 안전합니다. 나이가 들면 사용하는 카시트 형태도 달라지는데 보조 카시트로 넘어갔다가 키가 145cm 이상이면서 만 9살에서 만 12살 사이가 되면 차의 안전벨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만 13세 미만에서는 반드시 뒷좌석에 앉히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아이 카시트 설치한 좌석의 에어백은 꺼두는 것이 원칙입니다. 사고 났을 때 팽창하는 에어백이 아이에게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감기와 코로나는 증상으로 구분하는 것이 불가능한 병입니다. 고위험군이 아닌 아이나 부모는 코로나에 걸려도 심각하게 진행되는 경우는 별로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 60세 이상의 어르신이나 고위험군의 경우는 코로나에 걸리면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만일 아이가 감기 증상이 있는데 5일 이내에 60세 이상의 어른을 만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계획이 있다면 코로나 검사를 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그리고 감기 증상이 있는 경우 외출 시 다른 사람에게 전파를 막기 위해서라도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을 강력하게 권장합니다. 그리고 여행할 때는 차멀미도 주의해야 됩니다. 멀미는 피곤함이 잘 생기기 때문에 차를 타기 전에 푹 쉬고 잠도 충분하게 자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가 많이 고파도 곤란하기 때문에 3시간 정도 먹은 것이 없을 경우는 출발 전에 가벼운 간식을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너무 과식해도 속이 불편해지고 멀미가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과식하지 않게 주의해야 됩니다. 차를 타는 동안에 아이와 이야기를 나누고 노래를 부르면서 관심을 돌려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 안에서 책을 읽거나 핸드폰을 보면 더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밖의 경치를 보게 하면 도움이 되고요. 멀미가 생기면 창문을 살짝 열어두고 밖을 보게 하고 이야기를 나누거나 아이가 좋아하는 노래를 들려주거나 같이 노래를 부르면 좋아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도 멀미가 심한 경우는 차를 세우고 아이를 눕히고 옷도 꽉 조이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을 감게 하고 옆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찬물 수건을 이마에 대주면 조금 낫고요. 그래도 안 될 때는 차에 내려서 같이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차 탈 때마다 멀미로 심하게 고생하는 경우는 멀미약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소아청소년과 의사와 상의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일광화상이 잘 생깁니다. 아이들의 경우는요, 놀다 보면 자기 피부 타는 것도 모르고 놉니다.
야외 활동을 하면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더라도 일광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더라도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덧발라주는 것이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효과가 떨어질 때 잘 몰라서 화상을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햇볕에 탄 피부가 붉게 변하거나 갑자기 아프다고 울면 찬물찜질을 해주고 진통제를 먹이고 물집이 잡히거나 심한 경우는 반드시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벌레도 여름에 많죠. 그래서 벌레 물리지 않게 주의해야 되는데 다행히도 우리나라는 독충이 적기 때문에 모기 같은 거 물려서는 대부분의 경우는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물려서 가려운 곳을 긁게 되면 염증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손 잘 씻겨주고 손톱을 짧게 깎아주고 물린 곳을 잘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일단 물린 곳이 붉게 변하거나 단단해지고 열감이 생기고 아이가 아파하는 것 같으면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가다가 염증이 심해지거나 알레르기 반응이 심한 경우 물집이 잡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도 역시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벌에 쏘인 경우는 벌의 침과 독성 때문에 벌 쏘인 곳은 잘 닦아주고 벌침이 남아있는 경우는 침을 핀셋이나 날카로운 칼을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제거해야 됩니다. 벌레에 물리지 않으려면 야외에 나갈 때 벌레가 꼬일 수 있는 향이 나는 비누는 사용하지 말고요. 꽃인 줄 알고 벌이 달라들 수 있기 때문에 밝은 옷이나 화려한 무늬 옷은 입지 않는 것이 좋고요. 모기가 있는 지역으로 갈 때는 모기 퇴치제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물놀이 할 때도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수영을 잘한다고 해도 어린아이들은 절대로 혼자 수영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어린아이들과 물놀이 할 때는 반드시 어른의 손 닿는 범위 내에서만 물에서 놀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가정의 욕조에서 놀 때도 마찬가지로 어른 손 닿는 곳에서만 물놀이를 해야 한다는 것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잠시라도 자리 뜨면 안 됩니다. 바람이 들어간 튜브는 언제라도 바람이 빠질 수 있고 그럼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에게는 바람 들어가는 튜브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식중독도 주의해야 됩니다. 식중독은 상한 음식을 먹어서 걸리는 병을 말합니다. 날이 더우니 음식이 쉽게 상할 수 있죠. 식중독에 걸리면 배 아프고 토하고 설사하고 탈수가 생기는데 심한 경우는 목숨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식중독이 의심되는 경우는 반드시 소아과에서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장약 이런 거 함부로 먹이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식중독으로 토하고 설사할 때 지사제 이런 거 쓰지 말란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식중독에 걸리면 세균이나 독성 물질이 우리 몸 안에 있는데 이런 약을 사용하게 되면 이 나쁜 것이 몸 밖으로 나가지 않기 때문에 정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장약이란 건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땀띠도 흔하죠, 여름에는. 땀띠는 아기가 더울 때 땀샘의 구멍이 막혀서 땀이 제대로 나오지 못해서 물집처럼 잡히는 것인데 이마와 목 주위에 잘 생깁니다. 땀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주 씻기고 시원하게 해주고 피부를 뽀송뽀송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땀 흡수가 잘 되는 면옷을 좀 헐렁하게 입히고 자주 갈아입히십시오. 실온은 시원하게 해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땀이 많으면 목욕을 자주 시키고 잘 말려주십시오.
땀띠 부위가 붉게 변하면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에는 습기가 차기 때문에 기저귀 발진도 잘 생깁니다. 기저귀도 잘 안 마르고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엉덩이도 잘 축축해지고요. 날도 더워서 균들도 잘 자라기 때문에 기저귀 발진이 잘 생기죠. 여름에는. 기저귀 발진을 예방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젖은 기저귀를 가능하면 빨리빨리 갈아주는 겁니다. 엉덩이를 잘 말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천기저귀를 선호하는 분도 있으신데 자주 갈아주기 힘든 경우라면 흡수력이 좋은 종이 기저귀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분을 뿌리는 것은 권장하지 않고요. 잘 낫지 않으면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농가진도 여름에 잘 생기죠. 농가진은 피부에 세균이 침범해 생기는 병입니다. 둥그스름한 한 부에 물집이 잡히면서 터지고 딱지가 생기고 가장자리에 다시 물집이 잡히면서 커지고요. 진물이 난 상처를 긁는 손으로 다른 곳을 긁으면 몸의 다른 곳으로 농가진이 번질 수 있습니다. 농가진이 생기면 손톱을 짧게 깎고 손을 비눗물로 잘 씻어주고 긁지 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농가진 부위는 비눗물로 잘 씻어주고요. 부드럽게 딱지도 잘 제거해 주어야 병이 빨리 좋아지고 전파도 줄일 수 있습니다. 피부에 진물이 생기고 딱지가 지면 일단 농가진을 의심하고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한다는 점 꼭 알아두십시오. 치료 시작 후 24시간은 지나야 전염되지 않는다는 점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유행성 각결막염도 여름엔 잘 생깁니다. 아데노바이러스가 원인인 유행성 각결막염은 수영장에 가서 잘 걸리게 되는데 유치원에 가서 서로 옮기도 합니다. 갑자기 눈이 붉어지고 눈물이 많이 나고 눈꺼풀 아래에 모래가 들어간 것처럼 거북해지고 가려서 눈을 비비게 되는데 타는 듯이 아프기도 합니다. 부기가 생기기도 하고 눈이 부셔서 햇볕 아래에서는 눈을 찌푸리기도 합니다. 심한 경우는 눈앞이 흐려지기도 하고요. 보통은 3, 4주간 병이 지속되고 특별한 치료가 없기 때문에 예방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병은 접촉에 의해서 병이 옮기 때문에 접촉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병이 도는 계절에는 가능하면 사람이 많은 수영장이나 목욕탕은 가지 않는 것이 좋고요. 수건을 통해서 전염되기 때문에 가족 중에 이 병에 걸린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수건을 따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놀이 후 눈병이 생기면 반드시 안과 의사의 진료를 받고 정확한 치료를 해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물놀이도 많이 가기 때문에 귀병도 잘 생깁니다. 이 귀병은 귀에 물이 들어가면 잘 생기는데 물이 들어간 경우 면봉으로 물을 빼는 것은 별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러면 귀 바퀴 주위에 상처가 나고 그러면 염증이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귀에 물이 들어간 경우는 머리를 한쪽을 밑으로 해서 잘 흔들어 주시고 귀를 기울여주면 물이 서서히 빠집니다. 기울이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그냥 두어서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체온 때문에 심하지 않으면 되게 저절로 마릅니다. 많이 들어간 경우는 귀를 기울여서 뛰든지 흔들어서 물을 빼주면 되고요. 만일 이렇게 해서도 물이 잘 빠지지 않으면 거즈 한쪽 끝을 뾰족하게 해서 귀 속에 쏙 집어넣으면 물이 쏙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놀이 후에 귀 아프다고 하면 반드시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외이도염 흔히 잘 생깁니다. 최근 말라리아도 잘 발생하고 있죠. 우리나라의 경우는 서울 지역은 별로 많지 않는데 경기도 북부 지역이나 휴전선 근처에서는 아직도 말라리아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사는 사람이나 이 지역으로 여행 가는 사람은 모기에 물리지 않게 특히 신경 쓰시고요. 이 지역을 다녀온 후 열이 계속 지속될 때는 반드시 소아청소년과에서 진료를 받고 이 지역 다녀왔다는 것을 미리 알려서 말라리아에 대한 대비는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름 되면 모기 때문에 일본 뇌염 걱정들이 많죠. 그런데 예방주사 맞은 사람들은 별로 걱정할 게 없습니다. 일본 뇌염 주의보, 경보 내리더라도 일본 뇌염은 예방접종 했으면 거의 다 100% 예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방접종은 1살부터 보통 시작하게 됩니다. 이상 여름철 주의사항에 대해서 주마간산으로 대충 말씀드렸습니다. 미리 한번 알아두시면 아이를 여름에 돌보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